할렐루야. 우리 다 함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예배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살게 하시고 또 하나님 귀한 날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께 드리는 이 예배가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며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모든 순간순간마다 말씀을 통하여 죄를 이기고 다스리고 사단의 권세를 무너뜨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요엘서에서 벗어나 창세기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일을 하면서 핸드폰으로 창세기를 계속 듣다가 이 말씀을 묵상하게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창세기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가끔은요, 다른 본문으로 말씀을 나눌 수도 있으니 너무 이상하게 <laughs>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하나님의 은혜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도 하나님의 은혜로 신앙생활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 지난 주일에 콜링과 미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잖아요. 창조, 창세기 일 장부터 창조, 타락, 홍수, 그리고 바벨탑. 이렇게 해서 창세기 십일 장 끝나는데 십이 장에 뜬금없이 아브라함이 등장을 하잖아요. 하나님께서 그를 콜링, 부르셨어요. 주일에도 말씀을 드렸어요. 그에 대한 소개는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어떤 사람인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나와 같은 사람도 하나님께서 부르셨다. 이것이 은혜임을 우리 기억하기 원해요. 이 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복이 될지라. 하나님은 우상 단지, 우상들이 가득한 곳에서 살아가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복이 되라, 복의 근원으로 삼으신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지요. 아브라함에게 임한 이 하나님의 은혜가요, 우리들에게도 임했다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기 원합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그를 복의 근원으로 삼으신 하나님은 죄와 사망 가운데 죽어가는 우리들을 부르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그 크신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이면서 우리들에게 하신 약속이 무엇인지 좀 세 가지로 함께 살펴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죠. 큰 민족이 되라. 큰 민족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약속하셨어요. 갈대아 우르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어요. 그를 통해서 경건한 민족, 하나님만을 섬기는 민족을 만드시겠다라는 꿈을 하나님이 갖고 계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큰 민족을 만들겠다라는 약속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꿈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를 그리고 죄에서 건져 주셨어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죠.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콜링, 이제 미션 무엇이죠? 이 복음이에요. 복음이 전파되게 하셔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죠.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요, 큰 민족이 될 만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그런 능력이 없었어요. 그에게는 신체적인 약점이 있었죠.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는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신체적인 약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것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사라의 몸에서 이삭이 나오게 하시고 야곱도 이후에 태어나게 됐잖아요. 야곱 때에 총리로, 애굽의 총리로 있던 아들 요셉이 가족들을 초대합니다. 그래서 칠십 명이 애굽 고센 땅에 정착하지요. 요셉을 아는 왕도 죽고 시간이 흐르면서 야곱의 자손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죠. 그리고 열두 지파 세워지고 결국엔 큰 민족을 이루게 됩니다. 우리도 영적인 무능력 때문에 영적인 자식을 낳을 수 없는 존재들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사라를 통해 이삭이 태어나게 하신 것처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통해서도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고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늘 그 부르심에 순종하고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라고 고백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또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것, 너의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아브람, 원래 이름은 아브람이죠. 데라, 아버지 데라가 이 이름을 지어줬는데 아브람이라는 뜻은요, 고상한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아버지라는 이 이름은 자식이 있을 때만 불려줄 수 있는 호칭이죠. 저도 요즘 복음이 아빠라는 이제 호칭을 얻게 됐는데, 아버지 데라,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아들 아브라함이 고상한 아버지가 되기를 원했으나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은 자식을 낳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 너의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약속하시면서 창세기 십칠 장 오 절에 보면 그의 이름을 바꾸십니다. 개명하세요. 너는 더 이상 아브라함이라고 하지 말고 아브라함이라고 해라. 아브라함은 무슨 뜻입니까? 열국의 아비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 약속대로 아브라함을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창대하리라. 여러분, 요즘 신도가 가장 많은 종교를 살펴보니까요, 기독교, 카톨릭을 포함해서 신도가 이십오억 명이고요. 이슬람 신도는 십팔억 명, 힌두교 신도는 십일억 명이에요. 우리 기독교에서는 믿음의 조상으로 아브라함을 말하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다윗을 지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이슬람교 역사를 보면요, 쭉 올라가다 보면 이스마엘. 이스마엘의 아버지가 누구죠? 아브라함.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 사라의 여종 하갈을 통해서 낳은 아들이 이스마엘이에요. 창대케 하리라, 창대하리라. 이 의미는요, 이름을 떨치겠다, 크게 떨치겠다, 이런 의미가 있어요. 많은 사람이 아브라함을 알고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이기에 크게 이름을 떨친 것이 증명이 됐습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자신들의 이름을 창대케 하길 원해요. 크게 떨치기 원하죠. 에스엔에스나 뭐 유튜브를 통해서 꼭 이것이 아니어도 내 이름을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주고 싶어해요. 이것은 아브라함의 창대해진 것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은 스스로 창대해지기를 원한 것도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가 살아있을 때 그는 자신이 창대해지는 순간을 경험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그가 죽고 나서 시간이 지난 후에 창대해졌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가진 능력이 자신을 창대하게 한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역사하셔서 아브라함이 그 이름이 창대하게 됐다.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우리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 스스로가 내 이름을 어떻게든 떨쳐보자, 절대 이렇게 돼서는 창대해질 수도 없고요. 하나님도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타나실 때 우리도 창대케 되어지는 거예요. 신약 성경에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높아지고자 하는 자는 낮아져야 하고 낮아지고자 하는 자는 높아지리라. 주님을 나타낼 때, 하나님을 나타낼 때 우리도 함께 창대케 되어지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우리의 후손들도요, 하나님을 예배하게 만드실 것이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면요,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씀을 통해서 복의 근원이 되시게, 되게 하겠다라고 약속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 존재에 대해서 좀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소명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하고요, 더불어 사명에 대한 확신도 가져야 하는 거예요. 대통령 아들이 존귀하게 된 것은 아버지 때문이잖아요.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되고 존귀한 존재가 되는 것은요, 우리의 모습이나 우리의 외모, 뭐 우리의 능력 때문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 때문에 우리는 존귀한 것이고 우리는 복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복의 근원으로 만드셨어요. 이렇게도 말씀하세요. 이후에 삼 절에 보면 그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고 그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죠. 복의 근원이 된 거예요. 우리를 축복하는 자는 복을 받을 것이고 우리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게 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에게 하신 이 약속이 우리에게도 주신 약속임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궁금한 것이 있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 복이 될지라 라고 하셨을까요? 대개 우리가 아는 개념으로 생각해보면 아브라함아, 복 받아라. 내가 너에게 복을 줄 거니까 복 받아라. 이렇게 말하는 것이 좀 상식적인데 복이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복을 받는 것은 누군가로부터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것은 개체가 되어집니다. 객체가. 그런데 복이 되는 것은 그 자신이 주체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나 스스로가 복이다라는 거죠. 내가 복인데 복을 받을 이유가 없지요. 우리가 복이 되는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딱 그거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복이 된 거예요.
이 말씀을 통해 복의 근원이 된다라는 것은요, 우리를 통해, 복인 우리를 통해 이 복이 계속해서 흘러가기 원하고 증거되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을 통해 그의 가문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셨다 그랬잖아요. 아브라함의 증손자 요셉의 삶을 우리가 좀 살펴보면 그 또한 복이, 그 자신이, 요셉 자체가 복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노예로 팔려갔어요. 노예 신분이 됐어요. 그곳에서도 그는 열심히 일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이 있는 자리를 축복하셨죠. 요셉을 통해 복을 내리신 거예요. 이후에는 억울하게 또 감옥에 갔죠. 감옥에서도 요셉을 통해 하나님은 그곳을 축복하셨어요. 간수가 복을 받고 함께 있던 죄수들이 복을 받았죠. 이상한 꿈을 꿨는데 요셉이 해몽해 주잖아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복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이라는 것을 또 기억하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복이 될지라 라고 하신 이 말씀을 우리가 듣고요, 복으로 살아가기 원해요. 이미 하나님의 자녀된 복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자녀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천국의 소망을 갖는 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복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천국의 삶을 살아야 하는 거예요. 나아가서 이 놀라운 복이 우리를 통해 다른 이들에게도 흘러가야 합니다. 여러분, 이제는요, 복받지 말고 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요, 하나님의 부르심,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네. 내가 이 자리에 선 것도 주의 부르심이라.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결코 실수가 없네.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네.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신, 날 부르신 뜻, 날 부르신 뜻 내 생각보다 크고 날 향한 계획 나의 지혜로 측량 못하나 가장 좋은 길로 가장 완전한 길로 오늘도 날 이끄심이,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복이 될지라, 너는 복이 될지라. 복에 근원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민족을 이루기 원하세요. 하나님의 자녀된 자들이 많아지길 원하시고요. 예배자들이 많이 세워지기를 원하시고요. 우리를 통해서 교회들이 세워가길 원하시고요. 주의 종들이 세워지길 원하십니다.
여러분, 복의 근원된 삶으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오직 예수만을 나타낼 수 있도록, 나의 모습으로 나의 노력으로 우리가 복의 근원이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복의 근원이 되었사오니 주의 복을 많이 나타내는 거룩한 주의 자녀 되게 달라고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너는 복이 될지라. 우리를 복의 근원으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복이 이 땅 가운데 나타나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그 마음을 깨달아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복의 근원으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주의 복을 나타내게 하소서. 말씀으로 나타내게 하소서. 예수의 사랑으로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따스함으로 드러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자유함을 얻은 이 놀라운 축복을, 복을 많은 이들에게 나타낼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삶에 오직 예수만 나타날 수 있도록 아버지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드림교회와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의 복으로 살아가는 교회, 그 복을 나타내는 교회, 은혜 안에 그 또 은혜 아래 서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 원하며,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의 근원으로서 예수 그리스도 믿음으로 많은 이들에게 증거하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기도하기 원하고요. 이 땅에서도 천국의 그 놀라운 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영혼의 육신의 강건함을 위하여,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부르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사명을 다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우리 다 함께 주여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세우신 드림교회, 하나님의 복의 은혜를 나타내는 교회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이 땅 가운데 저주 아래 있는 이 땅에 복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어지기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교회를 사용하소서. 주님, 우리의 교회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만을 증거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복의 근원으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영혼의 육신의 강건함 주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천국을 드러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며 오직 모든 삶의 축복의 자리 우리 성도님들을 통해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시고 우리의 다음 세대가 이 복을 이어받기 원합니다. 주님의 복을 이어받기 원합니다. 그 복을 흘려내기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시고 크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우리 마지막으로 주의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생명이 있고 감사가 있고 눈물이 있고 기쁨이 있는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주의 이름만이 높여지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우리를 복으로 사용하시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결단하는 예배가 되게 하소서. 예배를 위해 수고하고 섬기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또 이번 주일에도 우리 새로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 예배자를 찾고 있는 분들 주님 보내달라고, 또 이전에 오셨던 분들도 이번 주에도 꼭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다 함께 예배를 위해 다 같이 주여 부르시고 통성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귀한 교회 예배 가운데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앞에 드리는 예배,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배를 위하여 힘써 기도하게 하소서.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고, 예배를 위해 수고하고 헌신하는 모든 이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방송팀, 찬양팀, 친교팀, 안내팀, 보이지 않는 곳에 수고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마음을 위해 기도하게 하소서. 좋은 땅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말씀을 잘 듣고 열매 맺는 땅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모든 성도들의 마음을 주님께서 부드럽게 하시고 말씀을 새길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새로 오신 모든 분들도 이번 주일에도 꼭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아직 예배의 자리를 찾고 계시는 분들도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함께 예배하며 함께 신앙생활하며 함께 승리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너는 복이 될지라. 우리 모두가 복의 근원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구원이라는 놀라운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아무도 모르는 이 큰 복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우리가 순종하며 결단하며 사명을 다하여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높이는 주의 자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어떠한 자리에 있든 어느 곳에 있든 사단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유혹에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죄를 다스리며 오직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